도 엉망이라는데 이게 무슨 일이야 이거 아주 그냥. 공부 안 하고 있지? 그래 안 그래? 공부 열심히 해라. 알겠지? 첫 시험이다. 눈물 흘린다. 진짜로 열심히 해야 돼. 그러니까 아직 이렇게 뚜껑이 안 열렸단 말이야. 이게 중간고사 결과가 어떻게 될지, 정말 잘하는 애들이 얼마나 들어가 있는지, 애들이 서로 얼마나 경쟁을 할지 이런 것들이 지금 뚜껑이 안 열린 상태니까 우리는 어떻게 할 수밖에 없냐면 최선을 다해서 준비할 수밖에 없어 얘들아. 그지? 다시 한번 좀 리셋한다고 생각하고 월요일부터 다시 또 공부하고 그래. 알겠지? 토요일 일요일 바쁠 테니까. 우리 앞으로 20일도 안 남지 않았나 얘들아? 20일, 21일 남았어.
21일 남았어.
되게 민감하구나 얘들아. 21일, 20, 20, 25,
24일 아니에요? 24일, 24일.
25일도 안 남지 않았어 우리?
네, 딱 24일.
25일 안 남았지 얘들아. 얼마 안 남은 거란 말이야.
나만
뭘 군시렁대 이것들이 아주 선생님 얘기하는데 아주 그냥.
25, 25.
좀 잘하라고. 알겠냐? 좀 잘해야지. 이거 지금 이제 고등학교 1학년이면 뭐 갈구고 이런다고 공부하고 이런 거 아니잖아, 그지? 최선을 무조건 다해야지.
너 다 했는데?
어이그 넘어갈게. 빨리 해야지.
너도 한 개까지 신었지? 나 발에까지 신었어.
자, 첨가 볼게 얘들아. 첨가.
고등학생이요?
아, 고맙다.
첨가는 딱 두 개밖에 없어 얘들아. 뭐가 있냐면 네 학교에서 이거 아직 진도 안 나갔다 그랬지 얘들아.
네.
많이 나와.
와, 너 어떡하려고 그러지? 어떡하지?
마지막 일주일.
요즘 강원도 미치겠네.
응?
야, 우리 그거 먹었어.
일주일 전 남았을 때까지 생각하면서.
일주일 남았을 때 확 하는 거 아니야?
그 맥피비 먹었어.
얘들아 47쪽 잠깐 볼게 얘들아. 47쪽에 사이소리 현상이라고 보이죠 여러분?
일단
사이소리 현상은 선생님이 생략할 겁니다. 사이소리 현상은 생략할게요. 이거 학교에서 진도 나가는 거 확인해야 돼. 굳이 이거 사이소리 현상 설명하면서 여러분들 괴롭힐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엄청 괴롭거든 이거 사이소리 현상은. 그래서 오늘은 선생님이 뭐 할 거냐면 앞에 나오는 니은 첨가하고 반모음 첨가, 반모음화 요것만 한번 살펴볼게요 얘들아. 마무리할게요. 그리고 자, 니은 첨가 보겠습니다. 니은 첨가는 복합어에서, 복합어는 뭐야? 합성어나 파생어야. 다시 말하면 두 단어가 만날 때 이런 뜻하고 똑같은 거야. 그 다음에 앞말이 자음으로 끝나고 뒷말이 봐봐요. 모음이나 반모음이로 시작할 때 밑줄 쳐볼까? 모음이나 반모음이 밑줄 쳐놓고, 모음이나 반모음이 밑줄 쳐놓고, 뭐라고 밑에다가 이렇게 쓰면 돼 얘들아. 그냥 이야 여요유 이렇게 외우면 돼. 이야 여요유. 이하고 야여요유가 바로 뭐냐면 반모음 이로 시작한다는 뜻이거든요. 이해가 됐죠? 반모음 이로 시작한다는 게 뭔 말인지 알겠지? 모음이나 반모음 이로 시작할 때 니은 소리가 덧나는 현상이다. 니은 첨가는 모든 단어에서 필수적으로 일어난 현상이 아니므로 응?
선생님, 이게 이야, 여, 요, 우, 유예요?
아,
<laughs> 뭐라고 하는 거야? <laughs> 아, 미치겠다. 모음 이나 반모음 이로 시작한다 이렇게 돼 있잖아. 이게 이고 얘가 야여여유 이런 뜻이야. 이야여요 합쳐서 그래서 이야여여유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이해됩니까? 한국어가 좀 어렵죠? 한국어가 좀 어렵지. 그지? 한국어 어렵지. 얘들아, 너희도 혹시 외국 살다 온 친구 있나? 외국 살다 온 사람 손 들어봐.
잠깐 살았어.
얼마나 살았어?
너무 잠깐.
너무 잠깐. 이틀 살았어?
아, 1년.
몇 년?
1년.
1년이면 잠깐 산 게 아니지. 어디 살았어?
아, 저 인도.
인도?
아, 저 그 주재원 아버지 상황 때문에 5년 살려고 갔는데 코로나 때문에.
어, 아빠 주제요. 어, 그렇지, 그렇지. 코로나 때문에 돌아왔어? 인도는 되게 궁금하지 않니, 얘들아? 무서운 나라 아니야?
아, 거기 그 관리 잘 받으면.
그치, 관리를 잘 받으면. 나 인도 하면 뭐 이렇게 성폭행 이런 단어밖에 생각이 안 나가지고. 뭔지 알죠? 집단 이런 것도 되게 많잖아요. 그리고 엄청난 그 계급 사회고.
아, 근데 회사에서 지원을 많이 해줘서. 뭐지?
아, 그렇지, 그렇지. 그런 건 있는데 실제 거기 인도 사회는 계급 사회가 심하다면서요.
맞아요.
그리고 인도가 정말 천재적이래, 천재래. 인도, 우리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제 머리가 제일 똑똑한 나라가 몇 개 있는데 그 중에 인도가 거의 뭐 선두에 있잖아. 그 다음에 우리도 선두에 얘들아. 한국인도 선두에 있어. 똑똑한 사람으로 선두에 있는데 니들은 얼마나 될까? <laughs> 내가 봤을 때 니들은 똑똑한데 노력을 안 해. 내가 이렇게 보니까 노력을 안 해. 그런 것 같아. 눈 감아. 눈 감아. 나는 지금 노력하고 있다. 눈 떠. 시험 대비 노력하고 있다. 눈 떠. 노력하고 있다. 눈 떠. 눈 감아. 야, 여기서도 사기치는 애가 있네. 용호야, 너 왜 눈 떠? 눈 감아. 난 열심히 안 하는 것 같다. 눈 떠. 왜 아무도 눈 안 떠? 와, 진짜 이 사기꾼들. 눈 떠. 진짜 니들 열심히 한다는 게 뭔지 모르는구나. 그래서 잔소리 그만해야지. 열심히 해야 돼. 봐봐요. 맨입 보자. 맨입. 니은 첨가되죠? 야, 늦여름 이런 거 봐봐, 얘들아. 늦여름.
음.
늦여름. 요거 얘들아 정말 잘 나오는 거야. 늦여름 같은 예문이 정말 많아요. 봐봐요. 늦여름 어떻게 될까, 얘들아? 두 달하고 만났으니까. 우선은 지읒이 디귿으로 음절의 끝소리. 그 다음 뒤에가 니은 첨가. 그 다음 또 비음화. 이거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 거야, 얘들아. 음절의 끝소리, 니은 첨가, 비음화. 색연필도 니은 첨가, 비음화. 물약, 니은 첨가, 유음화. 그러니까 얘들아, 니은 첨가는 다른 음운 변동의 안에 들어가 있는 경우가 되게 많아, 얘들아. 안에 들어가 있다는 게 뭔지 알지? 그러니까 항상 의심해야 돼. 니은 첨가를 의심해야 돼. 아시겠죠? 자, 밑에 보면 예문들을 좀 볼게요, 얘들아. 29항 밑에 예문들을 한번 보면요. 혼니불 할 수 있겠니, 얘들아? 혼니불.
홑이불 디귿으로 바뀌고 니은 첨가되고 비음화되고 할 수 있겠죠? 막일 니은 첨가 비음화. 내복약 니은 첨가 비음화. 한여름 니은 첨가. 직행열차 니은 첨가 직행. 거센 소리 되게 축약도 있죠. 콩약 어떻게 됩니까? 콩약 니은 첨가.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시옷도 조심해야 돼 얘들아. 음절의 끝소리가 또 있는 거죠. 콩약 할 때 맨 마지막 자음 잘 봐야 돼. 맨 마지막 자음 이거 틀리는 경우 되게 많아. 눈요기 니은 첨가, 식용유, 식용유, 식용유 할 때 니은 첨가만 나타납니다. 식용할 때는 그냥 연음 현상만 나타나는 거예요. 국민윤리, 국민 비음화. 윤리할 때 니은 첨가. 그 다음에 윤리할 때 맨 마지막에 뭐도 있어요, 여러분? 유음화도 있죠. 어떻게 복잡하게 나타나네. 다만 다음과 같은 말들은 니은 첨가하여 발음하되 표기대로 발음할 수 있다. 여기서 예문 밑에다가 이것만 기억할게. 검열하고 금융만 기억할게, 얘들아. 검열, 금융 밑줄 쳐볼게요. 다른 건 잘 안 나오고요. 모르겠다. 너네 학교 나올 수도 있겠다. 이중, 니죽이라고 하면 얘들아, 이중, 니죽이라고 하면 첫 번째는 니은 첨가되고 비음화가 된 거죠. 이렇게 니은 첨가될 수도 있고, 이주, 기죽이라고 해서 아예 연음 현상만 나타나서 아무것도 안 일어날 수도 있다는 얘기야, 얘들아. 야금, 야금도 봐봐. 야금, 야금 할 때 니은 첨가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야금, 야금이라고 해서 미음이 그대로 뒤로 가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해도 된다는 거야. 요 네 개 예문만 기억할게요.
야구, 야구,
뭐라고? 검열하면 어떻게 돼? 검열, 니은 첨가돼도 되고요.
검열,
검열이라고 해서 미음이 뒤로 연음 현상, 아무런 변동이 없는 것도 가능합니다.
네.
금융도 되고 금융도 되고 요 네 가지 예문은 아, 두 가지 다 되는구나 기억하면 됩니다. 얘들아, 붙임 이름 무슨 얘기일까? 리을 받침 뒤에 첨가되는 니은음은 리을로 발음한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일까? 니은 첨가가 되고 유음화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붙임 이를 보니까 두 단어도 한마디로 발음하는 경우도 이에 준한다. 네 번째 거 볼게요. 먹을엿 어떻게 돼? 먹을엿.
먹을,
먹을엿. 니은 첨가가 되죠? 근데 그 니은은 다시 앞에 리을의 영향으로 유음화가 되죠? 그 다음 중요한 거 마지막 시옷 또 디귿이 되는 거. 요거 놓치기 쉬워요, 여러분. 아시겠죠? 다음과 같은 단어는 니은을 첨가해서 발음하지 않는다. 육리오가 아니고 그냥 6.25 이렇게 맞습니다. 6.25, 3.1절, 송별연, 등용문 이거는 음운 변동이 전부 다 없는 거야. 이런 거 그냥 연음 현상만 나타나는 겁니다. 자, 오른쪽에 자, 오른쪽에 중요하다라고 해서 날개 부분에 나오는 게 니은 첨가는 모두 일어나는 게 아니라고 얘기했잖아. 그래서 예외가 있는데 눈인사가 아니고 눈인사 뭐 이런 예외가 있는데 이거 아마 학교에서 이거 가르치진 않을 거예요. 아마 그런 게 있다는 것만 알아두시고 이런 거 다 외워서 시험 문제 내진 않을 겁니다. 그냥 예외가 있다는 것만 알아둘게요. 넘어갑니다, 여러분. 넘어가서 자, 반모음 첨가하고 반모음 화만 구별하면 되는데 봐봐요. 자, 요 형태를 잘 봐야 돼. 요 형태만 잘 보면 돼, 얘들아. 우리 아까 계속 했던 거야, 얘들아. 요 형태만 잘 보면 앞에 거는 기어가 기여가 된 거고 얘는 뭐야? 기어가 겨. 겨가 뭔지 알죠? 여기서 겨 이럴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얘들아 여기서 보면 얘는 뭐가 돼? 이어가 이여가 된 거예요. 그죠? 이어가 여가 된 거야. 하나가 된 거예요. 그럼 모음만 살펴보라고 얘기했잖아. 모음만 살펴보면 이하고 어가 뭐가 돼? 이하고 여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럼 이거는 딱 봐도 여러분 뭐지 이거? 이건 뭐지? 반모음 첨가가 되는 거야, 얘들아. 반모음 첨가. 할 수 있겠지, 얘들아. 그러니까 얘도 볼까? 얘는 이하고 어가 뭐가 돼? 여가 하나로 줄어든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럼 이거는 뭐야, 얘들아? 이거는 반모음 화 이렇게 되는 거죠. 할 수 있겠니, 얘들아? 아까 우리 앞에서 했던 건데 얘는 뭔데? 얘가 얘로 바뀌었으니까 여기는 반모음 이가 첨가가 된 거고 얘는 뭐예요? 얘가 얘가 된 거니까 얘는 반모음 이 어니까 얘가 이렇게 바뀌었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반모음 화 이렇게 되는 거야. 이 형태를 좀 잘 기억해둬야 돼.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아. 자, 밑에 예문 볼게, 얘들아. 기 플러스 어가 기어가 원칙인데 기여도 허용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반모음 첨가도 허용하는 거야. 괴어가 괴어가 표준 발음인데 괴여가 됩니다. 여러분 여기서 괴라고 하는 것은 외로 바뀌었잖아요. 그죠? 이거는 이중 모음으로 발음하는 것도 허용한다 이런 원칙에 해당하는 건데 아무튼 여가 되는 거야. 어가 여가 됐어. 그러니까 반모음이 첨가가 된 거고 뛰어가 뛰어가 표준 발음인데 뛰여도 돼요. 그럼 이것도 역시 반모음이 첨가가 된 거죠. 그 다음에 봐봐. 무엇이요 할 때 무엇이요가 표준 발음인데 봐봐. 무엇이요가 됐죠. 봐봐요. 이건 뭐야? 오가, 이것도 봐봐요. 오가 요가 됐죠. 무엇이요 할 때 무엇이 오가 요가 됐잖아요. 이것도 봐봐요. 얘는 뭐야? 반모음 2 플러스 5거든요. 5, 5 똑같으니까 얘가 첨가가 된 거야, 얘들아. 이것도 헷갈리는 예문일 수 있어요, 얘들아. 반모음이 첨가가 된 거야. 괜찮니, 얘들아? 그거 잘 보시고.
밑에 22항을 보니까 다음과 같은 용언의 어미는 어로 발음함을 원칙으로 하되 여로 발음함도 허용한다. 되어가 되어도 된다. 이런 겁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 넘어갈게요, 여러분. 반모음 첨가하고 반모음화 방금 전에 했던 거니까 더 설명 안 해도 괜찮겠죠, 여러분? 괜찮겠죠? 오케이, 여기까지. 뒤에 사이소리는 생략하겠습니다. 우선 학교에서 어떻게 하는지 보시고 숙제 낼게요, 여러분. 51부터 여기 문제가 좀 어려우니까 51부터 몇 초까지냐?
너무 많아.
음,
맞네.
끝까지인데요.
끝까지야? 어.
와,
75쪽까지.
예, 거기까지. 예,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네.
종합 끝까지 해야 돼요?
네, 마지막까지. 예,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사이소리 빼고 풀어요.
사이소리는 빼고 푸세요, 여러분.
네.
사이소리는 빼고 푸시고, 에이, 얼마 안 됩니다. 얼마 안 돼요. 딱 5분만.
아, 30. 이게 끝이에요.
이게 끝입니다, 여러분.
50인데.
얘들아, 음운의 변동 이게 끝입니다, 여러분.
이게 끝이에요, 이게.
그러면 좋은 것 같아요.
뭐라고요?
근데 이것도 있잖아.
좋은 것 같아요.
뭐라고?
좋은 것 같아요.
좋은 것 같다고?
상관없어요.
아, 여기 이제 음운의 변동 끝이고, 마지막에 여러분들 문제 풀면서 다시 한번 해야겠죠.
이것도 똑같이 아닌가?
다시 한번 이렇게 해야겠죠.
그러니까
저희 다음 시간에 뭐예요?
다음 시간에 얘들아 뭐 할 거냐면, 선생님 잠깐 볼게요.
이거는
다음 시간에 우선은 시험 보겠지. 그 다음에 요거 문제풀이 하겠지. 그럼 1시간 반 정도 남을 거야. 1시간 반에서 1시간 정도 남을 거란 말이야. 그럼 뭐 갖고 오냐? 그 동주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안 나온대지?
네, 네.
아예 안 나온대?
아니 그 특징, 그 문학갈래 특징
그
아, 특징 그거 책, 그 책, 여러분 책, 그 지금 책이 지금 몇 권 나갔지?
지금만
하나, 둘, 세 권 나갔지, 여러분들. 세 권 나갔을 거야. 아마 두 번째 책을 갖고 1-2 책을 갖고 오면 될 것 같은데.
책 두 권밖에 안 나왔는데.
두 번 남았어.
두세요.
음운의 변동까지, 음운까지.
이거랑 그다음에 선서갈래 소정갈래 있는 거.
두 권.
아, 그 다음 책 안 나눠줬어?
네.
네.
그 다음 주에 나눠줄게, 선생님이.
네,
다음 주에 나눠줄게. 받았어?
평균인데 했나?
아니요, 내가 이렇게.
그러니까 2단원 선생님이 이거 나눠주면 돼.
어? 너무 많은 것 같아.
잘했잖아요.
숙제 너무 많은 것 같다고?
이게
지금 그래서 욕하는 거야, 지금?
네?
많,
아니요.
너무 많죠.
이거 진짜 오래 걸려.
내가 죽었어요.
네.
아니 나 이거 못해.
수업을 안 들었어요.
이거 또 어제처럼
저번에 받은 거랑 똑같은 거예요.
어떤 거?
밤새서 한다고.
똑같은 거야? 저번 거랑?
아니 거의 한 10시, 4시에 잤어.
얘들아, 선생님 잠깐 볼게. 이거 저번 주에 받은 거랑 똑같은 거니?
네.
지금 답지가 달려있어요.
어?
지금 받은 건 답지 없는 게 더 있어요.
지금 받은 거랑 답지가 다르다고?
아니, 답지 달려있는데 전에 받은 건 답지가 없다고.
어? 전에 거 답지 있는데요?
아, 근데 저번 게 좀 더 두꺼운데?
전에 거 답지 왠지 있는데요?
문제풀이 이거요?
답지 있는데요, 지금.
아니, 이거 반만 풀고 반은 안 풀었어.
아니 문제 풀이하는 책인 거 말고.
저 이거 끝까지 외운 거예요, 이것도?
아니 똑같은데요?
이거
그래도 있어.
야, 너네 좋겠다. 똑같이 했네, 조교 선생님이.
근데 이거 끝까지 해요, 그러면 이거? 끝까지 질문은
뭘 풀어야 돼요?
잠깐 내려봐.
이거 끝까지 너무 많은데 이거?
네.
안 푼 게 많잖아.
이거 주문 끝까지
이거 뭐 똑같은 거네?
네.
문제도 똑같니?
네. 네.
우리 조교 선생님 왜 그러는데?
근데 어차피 이거 안 풀었던 거.
어?
그럼 하나만 풀어요?
교체.
아, 하나만 풀면 되지.
아유,
얘들 똑같은 거 안 풀어도 돼. 하나만 풀면 되지.
근데 뭐 어떻게 풀라고?
이해되겠지, 얘들아? 하나만 풀면 돼, 얘들아.
여기까지요.
답이 있으니까 답 매기고 다음 시간에 요거 풀이도 할 테니까 알겠지?
네, 산수유나무 부분은
네.
답이 좀 이상하던데.
없어요?
여기요.
아, 있어요?
산수유나무 여기요.
선생님, 근데 저번 주에 답이 조금 이상하던데.
어떤 게 이상했을까?
그럼 외부 질문
그거
잠깐만, 이거 나눠주고 선생님 얘기해줄게.
이거?
그치?
그 맞는 답이 없어.
많이
그럼 저희 모의고사 형식으로
인정.
어?
잘못된
어.
외부 지문 나오는데요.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마 너희들 문학에서 아마 외부 지문에 유사한 게 나올 것 같은데?
문학이요?
어. 그리고 어차피 지금 얘들아 너희들 음운의 변동 푸는 거 있잖아. 이거 전부 다 모의고사 문제야. 어.
근데 외부 질문은 안 알려줘요?
학교에서 안 알려줘.